얼마 전에 점을 보러 왔어. 한 5일 정도 됐어. 근데 이 여자가 어디서 점을 보면 다 무당이라고 했던 거지. 근데 들어올 때 내가 문 앞에서 이렇게 보다가 무당이야? 무당이네? 이랬었디. 여기 신점 보는 데예요? 그래. 그래서 응, 신점 보는 데였디. 아, 난 철학 보는 줄 알고 왔는데. 그럼 언니 딴 데 가세요. 내가 이제 그랬어? 그랬더니 <laughs> 아니에요. 볼게요. 그래서 들어와서 앉아. 그래서 여기 앉았어. 여기 앉아서 이제 몇 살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쓰는데 이제 몇 살 몇 월 며칠 썼어. 내 이름을 쓰는데 왜 무당이라는데 무당이라는데 왜 무당을 안 하니? 그랬더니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할머니가 실린 척을 해. 막 뭐라고 하더니 반말을 찍찍 깔고 계속 그래. 그래서 내가 말 똑바로 하셔. 그랬더니 내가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 얘기해봐. 말해봐. 나한테 그래. 그래서 내가 말 똑바로 하시라고. 그랬더니 말해봐. 말해봐. 몰라. 말해봐. 막 이래. 그래서 내가 일어나서 등허리를 세 대를 스매싱을 날렸어. 등허리를 이제 치는 거는 잡기가 붙었으면 떨어져 나가라는 거지. 그래서 이제 탁탁 치고 그랬어. 마음을 똑바로 먹고 점을 보러 왔으면 점을 보던지 아니면 여기서 간 보러 왔으면 간을 보지 말고 나가던지. 그랬더니 가만히 있더니 죄송해요. 그래? 그래서 여기서 점사를 보려다가 내가 막 울기가 나더라고. 그래서 짝짝 찢어서 당신 점 안 봐, 나가. 그랬어. 나가. 그래가지고 나갔어. 난 밖에 나가서 앉아있는데 나왔어. 나오는데 다리가 거실에 나오는데 다리가 후들거리더니 갑자기 쓰러져.
거실에.
그랬더니 저 좀 누울게 하더니 탁 누워. 그때 다다다다 하더니 눈이 뒤집어 까졌더라고. 그래서 난 개고픔을 물려나 <laughs> 간질이 왔나. 그리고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어. 왜? 그냥 봤을 때 이게 잡기가 그러는 건지 진짜 신이 그러는 건지 판명이 되잖아. 우리가 그냥 봐도 신은 있어. 그러나 지가 인간으로 미루고 왔던 시간이 있던 거기 때문에 잡기가 이미 붙었더라고. 그래서 너는 허주와 잡기가 대롱대롱 붙어있기 때문에 네가 완전히 완벽하게 신이라고는 볼 수는 없다. 그렇지만 너 완전 신이야. 얼굴 몽타주면 완전 신이야. 보자마자 어우 얘 가물이 세네. 완전 신이네 했는데 아니에요.
현직 무당이에요, 그럼?
그러니까 신을 받으려고 몇 번을 했던 거지.
아,
그래가지고 이제 막 다다다다 떨고 바닥에 막 누워있어. 그러더니 가만히 기다렸어. 그랬더니 저 좀 일으켜달래. 일어나. 일어날 수 있어. 일어나. 본인이 마음에서 아, 죄송합니다 하고 일어나. 그러면 돼. 그랬더니 고집을 막 부리다가 내가 그랬어. 옆으로 돌아서 일어났더니 옆으로 딱 누워서 이제 짚고 일어났어. 그랬더니 고개를 숙이더니 죄송하대. 죄송해요, 죄송해요. 그래. 뭐가 죄송한데요? 그랬었더니 사실은 무당집 가서 이렇게 이런 기분을 느껴본 적도 없고 이렇게 눌린 적이 한 번도 없었대. 그리고 얼마나 잘 보나 사실 시험을 하러 왔다는 거야. 그래서 당신이 뭔데 시험을 해. 잘 보고 나서 시험을 해도 늦지 않은데 왜 보기 전부터 여기가 어느 안전이라고 그렇게 신령들을 우습게 보니. 당신이 어디라, 그러니까 제대로 임자 만난 거지 신령도. 이렇게 눌려본 적도 없었고 당신이 어렸을 때 뭐 30 중반 때 어디 갔는데 이제 쓰러졌다는 거야. 이제 길가에서 쓰러졌는데 자기 아는 그 남동생이 남자애가 이런 신을 받았었대. 근데 누나는 이런 데 다니지 말라 그랬대. 누나는 이런 데 다니지 말고 신 받으라고 하니까 다니지 말라 그랬대.
근데 지금 돈은 돈대로 되는 일이 없고 애들은 애들대로 다 작살이 났고 이 여자는 바깥에서 바람을 피고 있고 신랑은 있는데 바람을 피고 있고 아무튼 개판이 5분 전인 거지. 그래서 당신 신바람을 즐기고 있구나. 근데 자식이 걱정이 된다는 거야. 그때 내가 들어오자마자 그랬거든. 여기 들어오기 전에. 왜 도망다녀? 뭐 이렇게 도망다녀? 왜 이렇게 쫓기고 다녀? 내가 이제 그랬는데 아무 말도 안 하더라. 그래서 들어와서 이제 그런 일이 벌어지고 이제 밖에 나가서 또 그 얘기를 한 거야. 근데 언니 도망 나왔어? 그랬더니 그렇대. 근데 신랑하고 이혼도 안 할 건데 자식이 뭐가 걱정이, 자식이 걱정이 되는데 도망을 나와? 당신 때문에 둘째가 이제 마음이 발동이 나겠다. 큰애는요? 큰애는 이미 발동이 났잖니? 그러니까 이미 이걸 다 찢어버린 상태였어. 그래서 나온 대로 그냥 막 지켜줬지. 근데 문제는 자기가 신을 받아라는 건 알겠대. 근데 자기는 안 받고 싶대. 그래서 눌렀던 건데 그 남자가 그랬대. 45이 되면 누나 이 길 갈 것 같다고 그러더래. 근데 그 아내는 안 가려고 무진장 애를 썼다는데 이제 한 2년에 한 번, 3년에 한 번씩 갔다는 건데 몸이 자꾸 아프고 되는 일이 없었던 거지. 그래서 여기서 눌리니까 이제 그게 무섭다는 거야. 더 집에 가.
음.
얼른 집에 가. 무서우면 집에 가. 나는 언니가 더 무서워. 집에 가. 이랬어. 그래가지고 보낸 적이 있어. 근데 자기가 정말 죄송하다고 잘못했다고. 절해도 되냐고. 절해 언니. 그래서 절을 시키고 얼른 가. 그랬어. 그래서 그런 적이 있었어. 근데 이 신의 무구나 이 신령님들도요. 진짜 근데 내가 지금 백두산 갔다 온 지 며칠 안 됐잖아.
네.
<laughs> 백두산 정기라는 게 무시를 못해요. 갔다 오면 우리도 공수가 틀려지거든. 그리고 4박 5일을 가는데 천리길을 가는 거 아니야. 백두산 정말 너무너무 멀거든. 대련에서 내려서 7시간을 차를 타고 가서 7시간 차 타고 가서 또 거기를 백두산을 또 다시 올라가는데 1시간, 1시간 반 정도 시간을 잡아야 돼. 무릎팍 나가. 지진 나거든.
걸어 올라가요?
차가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요. 근데 이 앉아서 가는 이 고속버스 그 관광버스에서 7시간을 계속 앉아서 간다고 생각해봐. 무릎팍이 나가요. 너무 아파. 힘이 들어. 근데 여기는 중국은 옆집 간다는데 3시간. 옆 동네 가요. 4시간.
대륙이라.
조금 멀어요. 7시간. 그거 죽는 줄 알았어요. 무릎팍 나가는 줄 알았어. 근데 4박 5일을 갔다 왔잖아요. 근데 음식도 다 가리고 향신료 때문에 먹을 수가 없어요.
맞아, 맞아.
그리고 백두산을 가면 우리는 음식을 가려요. 다 오래된 무당이어도 음식들 가리고 또 가서 또 기도하고 밤에 또 기도하고 찬바람 맞아가면서 또 기도하고 또 어쨌든 기도 막 한 6군데를 돌고 왔거든요.
아, 맞아. 어.
그러니까 아무튼 4박 5일 동안 차 안에선 자는 거고 일어나면 기도야. <laughs> 그리고 밥도 먹을 수가 없어. 김 하나에 고추장 하나 들고 갔어.
관광 꿈도 못 꿨네.
아유, 관광 무슨 다니라고 바빠요. 그리고 볼 게 없어. 거기는 들판이잖아.
진짜 기도 가시는 거네.
근데 기도를 갔다 왔는데 또 그런 사람이 왔고 또 그런 와중에 갔다 왔는데 또 지가 또 눌리셨어.
아, 갔다 와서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근데 난 눌리라고 하지도 않았어. 저만 보려고 했던 거지.
음.
그런 기운이 있더라고. 간혹 간혹 여기가 좀 눌리더라고 사람들이.
저도 아까 저희도 눌려가지고서 눈이 한쪽에 깜짝 놀랐어요.
그 귀신 얘기했더니 눈이 한쪽이 다들 이상하게 둘 다 그래서 씻고 오라 그랬잖아.
씻고 왔잖아요.
음.
그러니까 아버지 아버지라 그래. 아버지 아버지들의 그런 기운을 이제 조상 얘기하고 또 이제 사후세계 얘기하면, 예, 그 부모 얘기하면 그 감흥을 느낄 수가 있어요.
어, 부모 얘기하니까.
근데 이런 걸 왜 주시는 거예요? 이런 느낌을?
그런 기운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받는 거지, 우리가 초능력처럼 받아라 받아라 이거
아, 음, 어,
어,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자라서 내가 그런 기운이,
아,
타고난 체질이 그래서.
그렇죠. 기운이 있는 사주팔자라 받는 거지.
아,
뭐 억지로 받고 싶은 사람이 있겠어. 또 억지로 받고 싶다고 해서 받아내리겠어.
음,
그건 내 맘대로 안 되지.
저 신 받아도 되나요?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음.
네, 안 받으셔도 됩니다.
근데 이렇게 와서 왜 테스트를 이렇게 해요, 사람들은?
네. 어떻게 보면 좀 당한 것도 많았겠죠.
아,
이리저리 다니면서 당한 것도 많았을 것이고, 옳은 무당이 누군지 어떻게 할 거야.
간본
옳은 무당이 누군지를 어떻게 할 거냐고. 진짜 정말 열심히 사는 거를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보지 않는 이상 모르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그 간을 볼 정도면 워낙에 사주에 의심이 많을 것이고, 또 두 번째는 그렇게 못 믿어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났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또 그럴 수도 있지만 선천적으로 의심이 많은 것들도 많아.
많이 경험이 있어서. 음,
우선은 근데 나는 그래. 그게 좀 미련하지 않나? 우선은 맞춰주세요 하고 기다렸다가 못 맞으면 그때 돼서 큰 소리를 치던지, 아니면 정말 잘 맞으면 이제 그때서 또 이제 하던지 하면 되는데, 맞히기도 전에 자기가 잘 맞나 안 맞나 그렇게 하고 있으면 신령이 그 돈 5만 원이고 10만 원이고 받아서 지를 뭐 얼마나 금쟁반에 은쟁반에 받쳐주길 바래.
그렇지. 손해지. 음,
그거는 말도 안 되는 거잖아. 점을 보러 왔을 때는 나의 길흉화복을 정중하게 물어보기 위해서 오는 거지, 얼마나 맞히나 보셔 이걸 아니잖아. 그럼 뭐 몇천만 원씩 올려놓던지 <laughs> 열심히 열과 성을 다해서 봐주든지 하지. 그건 아니잖아. 우리도 열심히 보려고 하지. 왜? 인연이니까 왔겠지. 인연이니까 연락이 오겠지 라고 생각을 하지. 인연이 아니면 우리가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인연이 아니면 이렇게 한 번이라도 마주칠 수 있을까? 평생을 살면서?
이 수억만 명 한,
그러니까 그럼요. 근데 그런 인연이라고 생각하면 자기도 뜻깊게 이제 받아서 여기까지 왔으면 그런 뭐 이제 연락처를 받던 내가 휠이 꽂혀서 왔던 와서 봤으면 그만큼 또 좋은 마음으로 먼저 보는 게 맞지. 신을 가늠을 하는데 신령도 열받으면 때릴 수도 있는 거고 칠 수도 있는 거지. 신령이 무슨 뭐 병신이야 바보야 뭐 <laughs> 띨띨해서 못 때려? 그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제자들도 옳게 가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아니게 가는 사람들이 많잖아. 그러니까 반에서 10등 안에 드는 사람들 외에 10등 이하에 있는 사람들이 더 많거든.
맞아요. 더 많죠.
그러면 10등 이하에 있는 사람이 더 잘해 보일 수도 있는 거거든.
음,
그러니까 그런 거는 매스컴 탄다고 또 잘하는 것도 아니고 매스컴을 안 탄다고 안 잘하는 것도 아니고 또 잘하는 사람들은 또 매스컴 타서 더 많은 사람들을 도우려고도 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렇게 생각해.
음, 그럴 수도 있고.
간보지.